11월 12일 월요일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응급실에서 의사 등 응급의료 종사자를 폭행하고 진료를 방해하는 응급실 폭행범들에 대한 처벌이 강화됩니다. 사건이 중한 경우 구속수사하고 형량하한제를 도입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건조한 강풍이 다시 불기 시작해 산불 피해가 더 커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산불이 처음 발화한 지난 8일과 비슷한 양상의 강풍이 불고 있어 앞으로 24시간이 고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알리바바 그룹이 광군제에서 또다시 하루 매출 기록이 경신됐습니다. 우리 돈으로 무려 35조 원, 지난주 개막한 수입박람회에서도 정부가 막대한 돈보따리를 풀며 구매력을 과시했는데 민간 소비 구매력도 막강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아주경제 정치경제부 김태균 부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주경제 일면에서 뽑으신 기사 어떤 기사인가요?
예, 최근에 문재인 정부 들어서 강력한 부동산 규제 대책을 많이 마련하고 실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에 따라서 조금 효과가 좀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을 비롯해서 투기 지역으로 지정된 곳에 주택 거래가 줄어든다거나 집값이 떨어진 거나 그런 효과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네.
문제는 지방 일부에서 특히 이제 예를 들어서 지방 내에서도 과거에 주요 학군 지역으로 불렸던 서울의 강남과 비슷한 곳들이죠.
네네.
전라도 광주 그리고 대구 이런 지역의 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집값이 이상 급등 현상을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 부동산 양극화가 서울과 지방에 국한된 게 아니고 이제는 지방과 지방에서도 부동산 양극화가 일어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네. 사실 서울 집값은 거의 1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거든요.
네.
그리고 올 10월 기준이죠. 10월 기준으로 다 지방을 보면 14년 만에 하락을 했습니다.
네.
그만큼 이제 서울과 지방의 집값이 떨어지는데 그 안에서 지방 내에서도 또 이제 양극화가 좀 일어나고 있는데, 주요하게 이제 집값이 오른 전라남도 광주의 봉선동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제 서울의 강남과 같은 곳인데요. 그곳과 울산의 그 지역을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광주 같은 경우 84평방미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24평, 6평 이렇게 되는 평수죠.
네네.
요게 1년 전에 3억 8천이었는데 1년 만에 8억 2천만 원이 올랐습니다.
네. 이거 2배 이상 껑충 뛰었네요.
2배 이상이 껑충됐죠. 예, 반면에 그러니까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이죠. 이 지역은 지금 집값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쪽에 이제 조선업 경기라든가 자동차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당연히 뭐 경기가 안 좋은 상황이어서 집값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네.
거기에 같은 84평방미터 평수의 아파트를 비교해 봤을 때 거기는 불과 1억 4천에 매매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광주하고 비교해보면 어느 정도가 차이가 날까요? 한 뭐 7, 8억?
네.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죠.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데, 근데 아까 전라도 같은 경우에는 학군 중심으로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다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음.
가격이 좀 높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럼 부산이나 이쪽도 학군 주변에는 좀 오를 수 있지 않아요?
아, 예. 그 학군이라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 그 지역이 강남과 비슷한 지역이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한 것이고 집값이 오르는 주요 요인은 꼭 거기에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네.
크게 세 가지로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일단 지금 시중에 소위 말해서 이제 유동자금, 그러니까 어딘가 투자가 되거나 어딘가 쓰여져야 되는데 갈 곳이 없는 자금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 지금 증시가 좋습니까?
안 좋죠.
안 좋죠. 부동산 정부 규제로 별로 안 좋죠.
안 좋죠.
그러니까 이 자금들이 어딘가는 가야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지방의 그런 곳들을 타겟으로, 그런 지역들을 타겟으로 이런 자금들이, 투기 자금들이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게 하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 강남도 비슷한 예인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주택 보급률 수치로만 보면 100%가 훨씬 넘습니다.
네.
뭐냐면 이미 모든 우리나라 국민들이 수치로만 보면 1가구 1주택이 돼 있는 상황이죠. 오히려 넘죠.
그렇죠.
근데 사실 실제로 보면 어떻습니까? 집 없는 국민들이 더 많죠.
굉장히 많죠.
예, 그렇듯이 그 강남 같은 경우를 보면 강남도 마찬가지인데요. 수요가 많은데 공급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집값이 계속 오르는 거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전남도 광주라든가 뭐 대구 그 특정 지역들은 공급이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집값이 오르는 원인이 또 하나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풍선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을 대부분의 지금 정부의 규제가 서울이나 수도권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 말고 이제 갈 곳이 지방밖에 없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방 쪽에 그렇게 특정 지역에 집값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고, 여기에는 사실 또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그 소위 말해서 이제 부동산 투기 세력들이죠.
네.
투기 세력들이 지방의 그 공인중개사나 이런 중개업소들하고 작전을 펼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 매매는 이루어지지 않지만 호가는 계속 올라가는. 서울에서도 강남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그쵸.
예, 그 실제 실거주자가 집을 사면서 집값이 오르는 것이 아니라 투기 세력 간의 소위 말해서 이제 핑퐁 왔다 갔다 하면서 호가를 띄우는 그런 것들이 또 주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부동산 대책은 참 그 수십 년 동안 수행을 해왔지만 이게 참 쉽지 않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느 정부에서도.
예.
다만 지금 이렇게 풍부한 투기 자금이나 유동 자금들이 어딘가에 좀 투자가 될 수 있는, 예를 들어 좀 상식적이거나 건전한 곳에 좀 투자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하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한국 경제가 이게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자금들이 원활하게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 소위 말해서 이제 통로가 없다는 거죠.
네. 네.
그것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월요일 아침부터 조금은 암울한 소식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 국민들이 알아야 될 정보이기 때문에 좋은 말씀 해주신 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아침부터 미세먼지 때문에 불편함 겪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목이 조금 따끔거릴 때 도라지즙을 먹는 편이에요. 우리 부장님께서는 목이 좀 안 좋으실 때.
저는 그냥 뜨거운 물 한 잔과 담배 한 까치.
네.
네.
<laughs> 뭔가 정보도 있는 것 같고 정보가 아닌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어쨌든 목 관리 잘 하시면서 또 한 주의 시작이기 때문에 힘차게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